안녕하세요. 오늘은 S링크 로고 변경 코딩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이전과 동일하게 프로그램을 실행해 줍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동일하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제 프로그램이 실행됐으면은 전체 화면 하시고 탈리스만을 찾으세요. 네, 눌러주셨으면은 목록에 조금 내려가시면은 오디오라고 있어요. 들어가시고 저희 레디나뷰 1.5 보이죠? 들어가시고 또 들어가시고 이제 이번에 또 목록에 ECU Configuration Part 2 들어갑니다. 예, 이제 한 중간쯤 보시면은 제 중간에 웰컴이라고 뭐라고 써있죠? 제 마우스로 알려드릴게요. 저 부분 저기서 이제 선택하시면은 부팅 로고가 다 변경이 되는데, 이제 동일한 것도 있다 보니까 이제 5가지 가능하고요. 아예 없을 수도 있고요. 할 수 있는데 요거 변경하시고 하나하나 저 밑에 거는 안 돼요. 지금 그냥 하나씩 제가 클릭해 보는 거예요. 지금 현재 GT로 로고 해놨고요. 화이트 누르시고 리셋 누르시고 하면은 이제 재부팅이 돼요. 그러면은 다음에 이제 차량을 탔을 때 시동 걸기 전에 저 로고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테스트로 해서 코딩하면 이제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선택을 해드렸고요. 이제 DT 말고도 다른 걸 작업 이제 선택하시고 하면 다른 걸 변경돼요. 이 뒷부분에 지금 각 로고마다 영상을 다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걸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보시는 거는 순정이고요. 맨 위에 부분 저렇게 나와요. 두 번째 GT, 세 번째, 네 번째, 마지막 다섯 번째, 이렇게 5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걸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